태하의 마지막으로 도는 지역. 여기가 수토 역사 전시관, 그리고 배가 수토 선. 보면은 특산물 판매장의 연안에 여기서 라면도 먹고 그렇지. 그리고 여기가 수토 전망대. 그 앞에 이쪽이 해수풀장이래. 해수풀장. 여름에 애기들 노는 해수풀장. 한 30cm 되려나? 40cm 되려나? 여기 애기들이 여기서 나중에 놀 수 있게끔. 근데 아직 개장은 안 했어. 그래갖고 애기들이 여기서 한 계단, 두 계단, 세 계단, 네 계단 들어오니까 딱 높이가 이렇게 요만큼 되네. 여기가 해수 유아 수영장. 개장은 안 한 상태고. 그러면 여기서 물 나오나? 물은 나오네. 개장은 안 해도. 올라가면은 태하 항구 전망대라 그러나 이가? 태하 항구 전망대 해수풀장이 있습니다. 화장실이 여기도 있고, 여기 화장실이 되게 많아. 구석구석. 그리고 여기도 저 안에서 캠핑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비도 좀 덜 맞고 바람도 좀 덜 맞고. 해수 풀장 유아용. 이 맞은편이 태하 버스터미널인데 이 앞에 보이는 데가 화장실이고 반대편이 온수로 샤워하는 샤워장이 있어요. 좋습니다. 버스터미널. 저 꼭대기 전망대가 수토 전망대인데 좋습니다. 태하가 은근히 볼 게 많네. 온수 샤워장도 있어서 너무나 very good이야. Very good. 감사합니다.